All the live long day, all the live long day. I'll be moving along, singing my song, running around, ain't nothing wrong.
안녕하세요. 유튜브 꿈나무 저스트 봄입니다. 안녕. 오늘은 제가 평소에 하는 데일리 메이크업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이제 메이크업 전에 제 이제 파우치 되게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솔직히 파우치가 별거 없거든. 저는 그냥 이렇게 되게 단순하게 보시면은요, 진짜 많아요. <laughs> 진짜 많아요. 봉다리. <laughs> 이렇게 그냥 한 번에 들고 다니고 그냥 급하게 막 이렇게 꺼내가지고 나는 화장을 되게 해요. 제가 피부가 또 까맣다 보니까 저는 이거 파운데이션도 좀 어두운 타입을 쓰거든요. 이거는 입생로랑 따뜻한데 우리나라엔 없어요. 40호예요. 우리나라는 이제 보통 뭐 22호, 23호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는 좀 어두운 편이라서 해외 막 이제 면세점 이런 데서만 구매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템 있어. 이거는 일본에서 돈키호테에서 산 건데 속냄새 제거하는 거예요. 갑자기 <laughs> 메이크업 하다가 어쨌든 파우치를 공개해야 되니까 이거는 속냄새 없애는 건데 이제 알약 먹듯이 물이랑 같이 먹어요. 먹으면은 그 속냄새를 없애줘요. 이게 지금 민트향인데 트름할 때마다 민트향이 나. 일본 여행 가시면 이거 꼭 구매하세요. 제가 이제 또 메이크업 전에는 이 화장솜에다가 적셔가지고 T존 부위에 이렇게 붙여놓거든요. 이렇게 붙여놓고 있으면은 화장이 잘 먹어요. 그리고 이것은 제 메이크업 붓 여러 가지가 있어요. 나는 솔직히 화장을 못하는데 남의 떡이 커 보인다고 <laughs> 그냥 애들이 좋아 보이면 그냥 다 가지고 다니거든. 붓도 되게 많아요. 여러 가지로. 만약에 경기를 하거나 이거는 큼직큼직한 메이크업 이렇게 같이 다니고 이 조그만 통에는 진짜 딱 필요한 것만 수정 화장용으로 제가 많이 들고 다니는 파우치거든요. 제 백 같죠? 짜자잔 이렇게. 여기에는 이제 수정 메이크업 파우더, 이게 예전에 홍진영 파우더라고 해가지고 태국에서 마트에서 1,500원 이렇게 구매할 수 있어요. 이거를 이제 브러쉬 이렇게 손에 해서 이렇게 하면은 진짜 뽀송뽀송한 게 하루 종일 가. 나는 보통 화장할 때 컨투어링 메이크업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저는 작은 얼굴을 선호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쉐딩을 이제 많이 하는 편인데 저의 쉐딩 세포라? 아직 우리나라에는 없는데 세포라에서 이게 좀 더럽네. 그냥 하자 이것도. <laughs> 보면 지금 많이 썼어요. 미쿡 언니 같은 스타일 되게 좋아해가지고 쉐딩을 또 많이 하는 편인데 벌써 여긴 다 썼어. 이거 하나 남았어 이제. <laughs> 아껴 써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쉐딩을 어떻게 하는지 아주 빠르게. 처음에 이제 쉐딩할 때는 이 붓이 있어야 되거든요. 요거 많이 있죠? 이게 원래 녹색이었는데 <laughs> 빨대가 됐어. 진짜 화장 나 진짜 대충 하거든. 오히려 신경 써서 하면은 더 안 되는 것 같아. 대충대충 막 발라야지 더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하이라이트.
콧대 세워주고요. 눈 밑에 좀 밝혀주고, 그리고 여기 T존 이렇게. 너무 리얼 아니야? <laughs> 이렇게 하고, 그리고 붓이 이렇게 많은데 붓을 잘 안 써. 왜냐면 솔직히 귀찮아. 그리고 손이 제일 최고의 도구라 그랬어요. 이게 손에 약간 이렇게 사람의 그 기본적인 온도가 있어서 이게 오히려 화장품 같은 게 더 잘 펴진다고 하거든요. 녹아서. 비어있는 부분 있지. 이런 데를 좀 이렇게 채워주고 작은 얼굴 만들 거예요. 이렇게 머리 보면은 비어있는 부분만 좀 칠해주고 턱은 이렇게. 내가 이렇게 메이크업 하면은 친구들이 내 보고서 야수라 그래. 이렇게 하면은 턱이 이만큼 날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턱을, 사각턱을 치고, 또 뾰족턱을 원하시면은 여기 이렇게. 센 메이크업 원하면 광대 쪽을 좀 하면은 좀 세지거든요. 아예 새끼손가락으로 할 거예요. 손가락이 너무 두꺼워. 그리고 콧대. 이렇게 콧대를 해야지. 이렇게 하면 이제 진정한 야수가 되는 거지. 야수 메이크업이. 제가 코 수술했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 가끔 이게 코 여기 음영이 잘 들어가면은 이뻐 보여요. 화면이나 이런 데서 보면은. 이제 이렇게 했으니까 이걸로 피면 돼요. 진짜 어렵지 않습니다. 벌써 얼굴이 턱이 반이 날아간 것 같지 않아? 코를 좀 약간 잘해야 돼. 왜냐면은 이 코 하얀 거를 이렇게 잘못하잖아요. 그럼 코가 되게 휘어 보인단 말이지. 얼굴 작아졌어요? 어떤가? 이게 이제 피부 화장은 저는 이렇게 딱 막을 내리거든요. 자, 그리고 이거 봉지 이거 뭐냐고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이 많은데 여기 안에는 진짜 아이 메이크업, 뭐 립 메이크업 모든 게 다 들어있거든요. 보면은 아이라인이 엄청 많거든요. 이거 다 아이라인이야. 근데 오늘은 갈색을 했어요. 이거 요번에 올리브영 세일해서 산 건데 클리오 거 킬 브라운 이걸로 오늘 메이크업 했거든요. 그냥 이렇게 평소에는 데일리로 된 그냥 갈색으로 쑥쑥 그냥 일자로 이렇게 그어요. 진짜 나 화장 진짜 눈 화장은 대충 해. 이거 진짜 다들 탐내. 이제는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이거 진짜 만들고 싶어. 돈만 주면은 공장에서 다 만들어준다더라고. 갖다 주면. 자, 이렇게 두 가지가 이렇게 세트거든요. 이거는 싱가포르에서 만든 싱가포르 브랜드예요. 근데 홈페이지 오프라인 매장이 망했는지 없어지고 이제 온라인에서만 구매를 할 수 있는데 온라인도 다 솔드 아웃이더라고. 그래서 진짜 이거만 남았어. 처음에는 이 긴 거부터 발라줘요. 보통 일반 마스카라거든요. 이걸로 처음에 이렇게 약 바르듯이 이렇게 발라주고 이거를 살짝 영양제 바르듯이 바른 다음에요. 이것이죠, 비밀.
섬유질. 이렇게 실 뽀시락이 마냥 잔뜩 붙어있거든? 이거를 여기 위에 덮어주는, 연장하는 기분이지. 이렇게 풍성하게 미쿡 언니들 마냥. 이 작업을 계속하면은 그 막 교포 언니들처럼 눈썹이 이렇게 돼요. 정말 짧은 제 눈썹도. 이럴 땐 당황하지 마시고 면봉으로 쓱 닦아주면 돼요. 그냥 굳힐까봐. 그래야 깔끔하게 떨어지거든. 그다음에 뷰러. 이거는 좀 더럽긴 한데 다들 아시는 시세이도 뷰러입니다. 확실히 뭔가 눈 차이가 틀리죠? 그리고 제가 특별히 또 준비한 게 있다면, 저는 이제 좀 무대 화장이나 약간 진한 메이크업 할 때 정말 특별한 날 진한 메이크업 할 때 이 반짝이를 많이 쓰거든요. 입자가 되게 커요. 반짝반짝 눈이 부셔 이런 거 안 할게요. 제가 요번에 이거는 입생로랑 건데 이것도 제 친구 추천을 받아서 샀어요. 근데 이게 약간 다홍빛이라고 해야 되나? 너무 생기 있어 보이게 그냥 안쪽에만 살짝 발라요. 그래서 이렇게 안쪽에만 바르고, 이렇게 안쪽에만 바르다 보니까 얘가 이렇게 달았어. 모양이 이렇게 파여가지고 이렇게 바른다, 이렇게. 그리고 이 립스틱은 제가 정말 애증하는 겁니다. 이것도 나스인데요. 다리아. 이거는 벌써 제가 3개, 4개째 사는 거예요. 색깔이 정말 이뻐. 이렇게 빨간 거를 살짝 안에 발라주고 하면 뭔가 더 이렇게 좀 두껍게 발라요. 오버. 제가 이렇게 하면 커지지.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 쏙 닦아주고 이렇게 하면 그냥 이렇게 두껍게 발라지는 거예요. 빠르게. 마지막으로 화장의 마지막은 제가 이제 볼터치거든요. 볼터치. 데일리로 할 때는 약간 이런 톤을 많이 쓰거든요. 이거 크림 타입인데 토니모리에서 이렇게 앞에 조금씩 이렇게 펴바르는 식으로 립스틱이랑 이렇게 깔맞춤해서 많이 쓰거든요. 이렇게 볼터치라면 생기도 있고 좀 어려 보이는 효과. 다시 마무리 단계. 뭔가 부족해. 얼굴이 안 작아 보여. 그럼 요거 마지막으로 크림 타입이 아닌 이걸로 다시 쉐딩을 주죠. 저스트 봄의 데일리 메이크업 끝! 어때요?
All the live long day, all the live long day. I'll be moving along, singing my song, running around, ain't nothing wrong. All the live long day.